이찬원의 수입에 대한 충격적인 진실, 구월에 얼마나 벌었을까? 시월 출연료에 대한 폭로를 듣고 모두가 경악했다. 요청하신 제목으로 기사 작성을 진행합니다. 내용은 원문과 달리 새로운 구성과 문체로 재구성됩니다. 일. 구월 황금의 달, 이찬원의 찬또배기 효과로 팔억 원 수입. 트롯 아이돌 이찬원의 구월 한 달 수입이 업계를 뒤흔들고 있다. 연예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그의 구월 총수입은 약 팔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된다. 이는 웬만한 중견기업 씨이오의 일 년 연봉에 맞먹는 충격적인 금액이다. 이 막대한 수입은 방송 출연료, 광고 계약, 그리고 지역 행사라는 세 가지 축에서 발생했다. 그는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제이티비씨 아는 형님 등 다수의 인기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이미 수억 원대의 출연료를 확보했다. 여기에 식음료 브랜드와 금융기업과의 광고 계약 두 건이 동시에 체결되면서 이찬원 효과는 최고조에 달했다. 실제로 광고 공개 직후 해당 브랜드 매출이 이십 퍼센트 이상 급증하는 등 구체적인 수치가 그의 브랜드 파워를 증명했다. 더불어 구월 한 달 동안 전국 각지의 십여 개 지역 축제를 소화하며 행사비로만 수억 원을 벌어들였다. 업계 인사는 이찬원은 부르는 게 값이 아니다. 그의 무대는 흥행과 매진을 보장하는 최고의 안전 자산이라고 평가했다. 이. 시월 몸값은 또 한 번 폭등, 행사비 사천오백만 원 시대 개막. 충격적인 구월 수익에 이어 시월 이찬원의 몸값은 또 한 번 치솟고 있다. 현재 그의 행사 출연료는 건당 삼천만에서 사천만 원대가 기본으로 책정되고 있으며 일부 대형 축제에서는 사천오백만 원까지 불렀다는 폭로가 나오면서 업계가 경악하고 있다. 이는 아이돌 그룹의 인기 멤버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수준이다. 이미 확정된 시월 행사만 해도 여덟 건 이상으로 단순 계산만으로 삼억 원 이상의 수입이 예상된다. 지방자치단체 대형 축제, 대기업 전속 콘서트 성격의 사내 행사 등 이찬원 지름 석자가 붙으면 흥행은 기정사실이 되는 분위기다. 업계 관계자들은 이찬원이 트로트 시장의 몸값 상한선을 완전히 깨버린 최초의 사례라며 그의 성공이 트로트 산업 전체의 질서를 바꾸고 있다고 입을 모은다. 삼. 타임지 선정, 글로벌 아이콘, 몸값 상승의 결정적 배경. 이찬원의 몸값 폭등에는 국내 인기를 넘어선 글로벌 호감도 상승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지난달 미국 시사주간지 별표 별표 타임, 타임, 별표 별표은 그를 별표 별표 차세대 아이콘 톱 십 분 별표 별표에 선정했는데 트로트 가수로는 최초의 기록이었다.
씨엔엔과 엔에이치케이 등 해외 주요 언론에서도 그의 활약과 트로트의 글로벌 대세 합류를 조명했다. 이러한 국제 무대에서의 조명은 곧 그의 브랜드 가치 상승으로 직결되었다. 해외 팬미팅 및 콘서트 요청이 쇄도하고 있다는 후문이며 만약 해외 활동이 본격화되면 그의 수익 구조는 지금보다 몇 배는 더 커질 것이라는 분석이다. 사의 예외 규정을 인정받은 이유, 피디들의 항변. 이찬원의 출연료가 일반 트로트 가수의 수준을 훨씬 뛰어넘는다는 논란에도 불구하고 방송사 피디들은 별표 별표 이찬원은 예외다 별표 별표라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 케이비에스의 한 예능국 관계자는 별표 별표 이찬원은 시청률 보증 수표이자 방송 분위기를 살리는 핵심 인물 별표 별표이라며 출연료만 보고 가치를 판단하면 안 된다고 단호하게 말했다. 실제로 이찬원이 출연한 제이티비씨 아는 형님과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회차는 시청률이 평균 대비 일 점 구 퍼센트 이상 급상승하는 찬또배기 효과를 기록했다. 이는 광고 단가 상승과 유튜브 클립 조회수 폭발로 이어져 결과적으로 방송사에게는 별표 별표 남는 장사 별표 별표가 된다는 논리다. 특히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별표 별표 전 세대를 아우르는 강력한 팬덤, 찬스, 별표 별표의 단체 시청 및 홍보 효과는 시청률과 화제성을 보장하는 막강한 힘이다. 방송 다음 날마다 온라인 검색어 순위를 장악하는 그의 파급력 앞에서 방송사들은 출연료 논란을 감수하고도 그를 섭외할 수밖에 없는 현실을 인정하고 있다. 오. 찬또배기의 태도, 효심과 기부는 변치 않는다. 놀라운 수익 증가 속에서도 이찬원의 태도는 변함없다는 사실은 팬들 사이에서 찬또배기라 불리는 이유다. 그는 수입이 늘어도 부모님께 효도하고 팬 여러분께 받은 사랑에 보답하는 마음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고 약속하며 꾸준히 어린이 환우치료 및 지역 소외계층을 위한 기부를 이어왔다. 이러한 효심과 성실함은 팬들에게 별표 별표 믿을 수 있는 아티스트 별표 별표라는 이미지를 확고하게 심어주었고, 이는 광고주와 행사 주최 측에게 최고의 안전자산으로 작용하며 이찬원의 독보적인 위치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다. 이찬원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이 시대 대중문화를 움직이는 상징적 존재로 자리매김했다. 이찬원의 몸값 논란, 찬또배기 효과는 어떻게 방송가를 지배하는가? 트로트 아이돌 이찬원의 구월은 말 그대로 별표 별표 황금의 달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그가 구월 한 달간 벌어들인 총수입은 약 팔억 원에 달하며 이는 웬만한 중견기업 씨이오의 연봉을 훌쩍 뛰어넘는 수치입니다. 출연 프로그램 출연료, 두 건의 대형 광고 계약, 그리고 전국 십여 개 지역 축제 행사를 통해 그의 경제적 파급력이 수치로 증명된 것입니다. 이와 함께 시월 행사 출연료가 건당 삼천만 사천오백만 원까지 치솟았다는 소식은 별표 별표 몸값 논란 별표 별표를 촉발시켰습니다.
그러나 방송사 피디들은 입을 모아 별표 별표 찬원이는 예외 별표 별표라고 단호하게 항변합니다. 이 논란의 중심에는 별표 별표 이찬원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독보적인 가치와 찬또배기 효과 별표 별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일. 팔억 원의 비밀, 트로트 시장의 질서를 깬 종합 상품. 이찬원의 구월 수익은 단순히 높은 출연료 때문이 아니라 광고 행사 방송이 유기적으로 연결된 종합 상품으로서의 가치를 증명합니다. 광고 효과의 구체적인 수치, 금융기업 및 식음료 브랜드 광고 계약 체결 직후 해당 브랜드의 매출이 이십 퍼센트 이상 뛰었다는 수치는 광고주들에게 별표 별표 최고의 안전 자산 별표 별표임을 확신시킵니다. 지역 축제의 흥행 보증 수표. 행사 출연료가 건당 삼천만 원 이상임에도 지자체와 대기업의 러브콜이 끊이지 않는 이유는 그가 별표 별표 무대에 오르면 관객이 몰리고 축제 흥행이 보장된다 별표 별표는 공식이 성립하기 때문입니다. 국제적 호감도의 상승, 미국 시사주간지 별표 별표 타임, 타임, 별표 별표 이 그를 별표 별표 차세대 아이콘 톱 십 분 별표 별표에 선정한 것은 트로트 가수 최초의 기록이며 씨엔엔, 엔에이치케이 등 해외 주요 언론의 조명은 그의 글로벌 브랜드 가치를 급상승시키는 결정적인 요인이 되었습니다. 이는 국내 출연료 상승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찬원이는 예외, 피디들이 몸값 논란을 감수하는 이유. 일반 트로트 가수 출연료 삼백만에서 오백만 원의 두 배 이상으로 알려진 이찬원의 출연료 논란에 대해 방송사 피디들은 별표 별표 출연료만 보고 가치를 판단하면 안 된다 별표 별표고 일축합니다. 압도적인 시청률 기여, 이찬원이 등장한 제이티비씨 아는 형님 회차의 실시간 시청률은 이전 평균 대비 일 점 구 퍼센트 피 상승한 별표 별표 오 점 팔 퍼센트 별표 별표를 기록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역시 출연 회차가 별표 별표 육 점 이 퍼센트 별표 별표로 급상승하며 동시간대 예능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시청률 상승은 곧 광고 단가와 수익의 급증을 의미하며 방송사 입장에서는 별표 별표 결과적으로 남는 장사 별표 별표입니다. 전 세대를 아우르는 팬덤, 별표 별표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전 세대를 아우르는 팬덤이 움직인다. 별표 별표는 사실은 젊은 시청자에게 외면당할 리스크가 큰 트로트 예능에서 이찬원을 별표 별표 예외 규정 별표 별표로 만들었습니다. 그의 출연은 프로그램의 이미지를 긍정적으로 바꾸고 화제성을 이백 퍼센트 이상 끌어올리는 효과를 낳습니다. 강력한 바이럴 파급력, 이찬원의 한마디 별표 별표 효도는 미루는 게 아니다 별표 별표라는 발언이 클립으로 편집되어 트위터, 틱톡에서 천이백만 회 이상 재생되는 등 그의 발언과 행동은 에스엔에스 바이럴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팬덤이 곧 시청률, 시청률이 곧 광고 수익으로 이어지는 공식은 피디들에게 별표 별표 찬원이는 예외 별표 별표라는 논리를 성립시킵니다.
삼. 트로트 시장의 패러다임 변화, 저평가 해소의 상징. 이찬원을 둘러싼 몸값 논란은 단순히 한 스타의 출연료 문제가 아니라 트로트 시장의 구조적 변화를 상징합니다. 저평가 시대의 종말, 과거 트로트 가수의 몸값이 아이돌 그룹 평균에도 못 미치며 지나치게 낮게 책정되었던 현실을 이찬원이 미스터 트롯 이후 완전히 깨버린 첫 사례입니다. 글로벌 시장의 기대치, 그의 국제적 호감도는 해외 유튜브 채널 조회수 폭발 등 한류 확장성에 대한 기대치로 이어집니다. 방송사들은 국내 시청률 이상의 가치를 계산하며 그의 출연료를 글로벌 잣대로는 오히려 합리적이라고 평가하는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이찬원은 사실상 하나의 채널 별표 별표이라는 업계의 평가처럼 그의 이름 세 글자만으로 방송사, 팬덤, 광고주가 동시에 움직이는 상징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이찬원의 출연료 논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방송사 피디들의 예외라는 항변에 공감하시는지 아니면 지나치게 높아진 몸값이라고 보시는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이찬원의 팔억 원의 구월, 트로트 몸값의 혁명과 찬또배기 효과의 경제학. 트로트 아이돌 이찬원의 구월은 단순한 활동을 넘어 별표 별표 지갑이 터져버린 황금의 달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찬원이 구월 한 달 동안 벌어들인 총수입은 약 팔억 원에 달하며 이는 웬만한 중견기업 씨이오의 일 년 연봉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이 놀라운 수익은 방송 출연료, 광고 계약, 그리고 폭발적인 행사 출연이라는 세 가지 축에서 발생했습니다. 구월 수익 구조 분석, 팔억 원을 만든 세 가지 축. 방송 출연료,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제이티비씨 아는 형님, 티비엔 예능 특별 게스트 등 다수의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이미 수억 원의 출연료를 확보했습니다. 광고 계약, 식음료 브랜드와 금융기업 두 건이 광고 계약을 동시에 체결하며 광고 공개 직후 해당 브랜드의 매출이 이십 퍼센트 이상 뛰는 별표 별표 이찬원 효과 별표 별표를 입증했습니다. 행사 수익, 구월에만 전국 각지에서 십여 개의 지역 축제를 소화했습니다. 건당 최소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을 기록하며 단순 계산만으로도 수억 원을 쌓았습니다. 시월 몸값의 치솟음, 트로트 시장의 질서를 깨다. 이찬원의 몸값은 시월에도 멈추지 않고 또 한 번 치솟고 있습니다. 현재 그의 행사 출연료는 건당 삼천만 사천만 원이며 심지어 사천오백만 원까지 불렀다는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예외 규정의 탄생, 업계 관계자들은 과거에는 대형 가수가 아닌 이상 이런 금액은 불가능했다며 별표 별표 이찬원은 그 벽을 완전히 깨버린 첫 사례 별표 별표라고 평가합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부르는 게 값이 아니라 관객 몰이와 지역 축제 흥행까지 보장하는 확실한 안전 자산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글로벌 호감도 반영, 미국 시사주간지 타임, 타임, 이 그를 Next Generation Icons Top 십 분에 선정하고 씨엔엔과 엔에이치케이 등 해외 언론의 조명이 이어진 것은 국제적 호감도가 그의 출연료 상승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음을 시사합니다. 방송사 피디들의 항변, 찬원이는 예외. 이찬원의 높은 출연료에 대한 논란에도 불구하고 방송사 피디들은 별표 별표 찬원이는 예외다 별표 별표라며 이례적으로 높은 몸값을 인정하는 분위기입니다. 압도적인 시청률 기여도, 이찬원이 출연한 제이티비씨 아는 형님 회차의 실시간 시청률은 이전 평균 대비 일 점 구 퍼센트 피 상승했으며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은 육 점 이 퍼센트로 급상승하며 동시간대 예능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별표 별표 광고 단가 상승과 유튜브 클립 조회수 폭발, 삼백오십만 뷰 이상, 별표 별표로 이어져 방송사 입장에서는 별표 별표 출연료 몇백만 원 더 주더라도 결과적으로 남는 장사 별표 별표라는 의미입니다. 전 세대 팬덤의 힘, 별표 별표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전 세대를 아우르는 팬덤이 움직인다 별표 별표는 점은 젊은 시청자에게 외면당할 리스크가 큰 트로트 예능에서 이찬원을 예외 규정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가 됩니다. 화제성 보증 수표. 그의 출연 확정 소식만으로 방송사 편성표가 프라임타임으로 변경을 고려하고 그의 발언 하나가 에스엔에스와 틱톡에서 천이백만 회 이상 재생되는 화제성 보증 수표 역할은 출연료 논란을 무색하게 만듭니다. 성공의 새로운 공식, 진심과 글로벌 확장성. 전문가들은 이찬원의 성공을 단순히 돈으로만 보지 않고 그의 행보에 숨어있는 세 가지 새로운 공식에 주목합니다. 전통과 현대의 결합, 트로트라는 장르를 고유의 감성과 젊은 세대의 언어로 재해석하며 세대를 넘나드는 팬덤을 구축했습니다. 효심, 진심, 성실의 브랜드, 별표 별표 효도는 미루는 게 아니다 별표 별표라는 그의 발언과 꾸준한 기부는 팬들에게 믿을 수 있는 아티스트라는 이미지를 확고히 심어주며 광고주와 행사 주최 측에게 별표 별표 최고의 잔전 자산 별표 별표로 작용합니다. 글로벌 확장성, 타임즈 선정 이후 해외 팬미팅 요청이 쇄도하는 등 해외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으며 이는 그의 수익 구조를 지금보다 몇 배 더 커지게 할 잠재력을 가집니다. 결론적으로 이찬원의 높은 몸값은 단순한 인기에 대한 보상이 아니라 시청률, 팬덤 결집력, 광고 수익, 글로벌 파급력을 모두 보장하는 종합 상품으로서의 가치에 대한 합리적인 책정이라는 것이 업계의 중론입니다. 이찬원의 출연료 논란에 대해 대외라는 방송사 피디들의 항변에 공감하십니까? 아니면 지나치게 높아진 몸값이라고 보시나요? 이찬원의 팔억의 비밀, 트로트 아이콘이 미디어 경제를 재편하는 방식.
이전에 제시된 글은 가수 이찬원이 이천이십오 년 구월 한 달 동안 약 팔억 원의 총수입을 올렸으며 그의 행사 출연료와 방송 출연료가 아이돌 그룹 인기 멤버를 능가하는 수준으로 급상승했음을 분석했습니다. 이러한 별표 별표 찬또배기 효과 별표 별표는 광고 매출 이십 퍼센트 상승, 시청률 일 점 구 퍼센트 피 급등 등의 구체적인 수치로 증명되며 K트로트의 글로벌 확장성과 맞물려 방송사 피디들이 찬원이는 예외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경제적 논리를 구축했음을 설명했습니다. 이제 이 별표 별표 이찬원 현상 별표 별표 이 한국 방송 콘텐츠의 제작 구조와 스타 시스템에 미치는 장기적인 영향력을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그의 별표 별표 효심, 진심, 성실, 별표 별표이라는 윤리적 브랜드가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지속 가능성에 어떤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지 전망해야 합니다. 일. 스타 시스템의 리셋, 브랜드 신뢰가 경제적 안전 자산이 되다. 이찬원의 성공은 단순히 별표 별표 노래를 잘해서 별표 별표가 아니라 별표 별표 흔들리지 않는 태도와 윤리적 이미지 별표 별표가 경제적 안전 자산으로 작용하는 새로운 스타 시스템의 탄생을 의미합니다. 효심과 성실의 씨피엠, 광고 노출 단가 별표 별표 효자 가수, 찬또배기 별표 별표로 불리는 그의 이미지는 별표 별표 광고주와 행사 주최 측에게 최고의 안전 자산 별표 별표로 인식됩니다. 그의 기부 활동과 효심에 대한 대중의 호감은 브랜드의 위험을 최소화하고 별표 별표 긍정적인 바이럴, 입소문, 별표 별표를 보장합니다. 별표 별표 타임지 선정 차세대 아이콘 별표 별표이라는 국제적 조명은 이 이미지를 글로벌로 확장시키며 그의 씨피엠을 수직 상승시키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장기적 수익 구조의 설계, 이찬원은 단기적인 화제성에 머물지 않고 별표 별표 전통과 현대의 결합 별표 별표이라는 음악적 해석, 별표 별표 진심과 성실 별표 별표이라는 태도, 그리고 별표 별표 글로벌 확장성 별표 별표이라는 잠재력을 모두 갖춘 별표 별표 종합상품 별표 별표입니다. 이는 별표 별표 단발성 이벤트 예산을 지속 가능한 수익 구조, 롱 테일, 별표 별표로 재배치하도록 방송사와 광고주를 설득하는 근거가 됩니다. 이. 방송 편성표를 바꾸는 찬또배기 효과의 위력. 방송사 피디들이 출연료 논란을 감수하면서까지 이찬원을 섭외하는 것은 그의 존재가 별표 별표 프로그램의 흥행 보장 수표 별표 별표를 넘어 편성 전략 자체를 뒤흔드는 파급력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프라임 타임 편성 압력, 별표 별표 찬원이가 나온다는 소식 하나로 편성팀이 즉시 프라임 타임 시간대 편성을 고려했다. 별표 별표는 종편 관계자의 증언은 이찬원의 별표 별표 화제성이 시청률의 불확실성을 상쇄하고 확정된 흥행 별표 별표를 제공함을 보여줍니다.
그의 출연은 단순히 별표 별표 시청률 상승 오 점 팔 퍼센트 vs 삼 점 구 퍼센트 일 점 구 퍼센트 피 상승 별표 별표를 넘어 광고 단가와 별표 별표 방송사 채널 이미지, 이미지 제고, 별표 별표까지 한 번에 끌어올립니다. 전 세대를 아우르는 대외 규정, 별표 별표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전 세대를 아우르는 팬덤이 움직인다. 별표 별표는 엠비씨 피디의 분석은 이찬원의 균형 잡힌 팬덤 구조가 별표 별표 방송사에게 가장 매력적인 타겟 확장성 별표 별표를 제공함을 시사합니다. 트로트 가수 섭외의 별표 별표 젊은 시청자 외면 리스크 별표 별표를 이찬원은 완전히 제거하는 별표 별표 예외 별표 별표가 됩니다. 삼. 국내적 잣대와 글로벌 잣대 사이의 몸값 논쟁. 이찬원의 급등한 출연료를 둘러싼 논란은 별표 별표 국내적 잣대, 기존 트로트 가수의 몸값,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글로벌 잣대, 국제적 호감도 및 미래가치, 별표 별표의 충돌 지점입니다. 해외 시장의 잠재적 가치, 타임지 선정과 별표 별표 해외 유튜브 조회수 폭발, 삼백오십만 뷰 이상, 별표 별표는 이찬원 콘텐츠가 단순히 국내 시청률 이상의 한류 확장성이라는 무형의 가치를 갖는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동남아, 일본, 미국 교포 시장에서의 폭발적인 반응은 해외 콘서트 및 글로벌 광고 수익이라는 미래 현금 흐름을 예고하며 그의 현재 몸값을 별표 별표 합리적인 투자 별표 별표로 보이게 합니다. 트로트 시장의 재평가, 별표 별표 출연료가 높은 게 아니라 그동안 트롯 가수들의 몸값이 지나치게 낮게 책정돼 있었다. 별표 별표는 평가는 미스터 트롯 이후 트로트 장르가 케이팝 아이돌과 대등한 시장 가치를 지니게 되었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찬원은 그 가치 재평가의 최전선에 서서 장르의 경제적 지위를 끌어올리는 상징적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찬원의 팔억 원 수입과 급등한 몸값은 별표 별표 단순한 트로트 가수 별표 별표가 아닌 별표 별표 이 시대 대중문화를 움직이는 상징적 존재 별표 별표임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그의 별표 별표 효심, 진심, 성실 별표 별표이라는 개인적 태도는 미디어 경제의 새로운 논리가 되어 방송사, 팬덤, 광고주를 동시에 움직이는 강력한 브랜딩 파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효심, 진심, 성실이라는 윤리적 이미지가 장기적으로 그의 커리어를 트렌드를 넘어 클래식, 클래식의 영역으로 끌어올릴 수 있을까요?